자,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어, 이십이 년도 거의 다 가는 모습입니다. 어, 일단 오늘 시간 외까지 해서 코스피 거래대금이 사조 구천억, 결국 구천, 사천, 사조대를 찍어버렸습니다. 일단 금투세 리스크 완화되기 전까지는 방향성이 없는 모습을 좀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역시 나스닥은 육십 월봉을 기준으로 다시 브레이크가 잡히면서 현재 시간 나스닥 선물지수도 영 점 칠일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 보여주면서 유럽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일본의 금리 인상이 과연 우리 시장에 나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 마이너스적인 요소는 있죠. 일본의, 어, 저리로 빌릴 수 있었던 자금들, 저리를 빌려서 환차손, 환차이익을 벌던 주가로 수, 수익을 벌던 이런 것들이 다시, 어, 빠르게 상환하기 위해서 어, 수급적인 측면에서 부담스러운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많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 음, 외환, 환율에 대한 민감도가 큰 나라죠. 환율이 높아지고 추세적으로 상승을 할 경우에 외환이 빠져나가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줄어든다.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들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런 측면에서 우리 시장 뭐, 어, 좋은 시장은 아니었지만 코스피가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빠지고 코스닥이 뭐 영 점 삼칠 올라가서 거의 뭐 방향성이 없는 상황이지만, 어, 호재가 되면 호재가 됐지 크게 악재, 악재가 돼서 추가적으로 빠질 부분들이 많지는 않다. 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육십 월봉 딱 맞고, 어, 플러스로 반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산타 랠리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 왜? 어떻게? 금투세가, 어, 유예가 정, 정해지면은 다 다시 한번 랠리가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clears throat> 지금 제가 국회에서 들은 건 이번 주 처리를 생각하고 있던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수요일인데 목, 금, 토, 일 안에 처리가 될지 모르겠고, 지금 국회에서는 금투세가 일 순위 처리, 처리가 아니랍니다. 이 순위고 일 순위 일단 예산 아니고, 어, 그걸 처리하면서 이제 금투세를 같이 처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새는 거의 뭐 말일에 처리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삼십일 일에 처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 어쨌든 간 처리되는 건 맞는데 그게 계속 시장의 불확실성을 주는 것 자체가 문제다라는 말씀을, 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간 지금만 처리되면은, 어, 충분히 이제까지 조금 눌려왔던 숨죽였던 세력들이 움직일 테니까 다시 한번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시장 될 것이다 라는 말씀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고, 미국 시장도 일단 중요한 라인에서 브레이크가 잡히고 있는 상황이고, 어, 거기다가 에프오엠씨를 포함한 어, 불확실성도 이미 끝났습니다. 올해 말 내년 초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는 시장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거나 우려할 시장은 이미 지나갔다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 또, 어, 내일 시장 열리는 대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고, 오늘 어쨌든 미국 시장, 어, 긍정적으로 지금 지금 선물 움직이고 있는데, 어, 움직인다면은 충분히 강한 시장도 나올 수 있으니까, 어, 가장 걱정될 때가 가장, 어, 위험할 때가 가장 걱정되고 위험할 때가 기회인 경우들이 많다는 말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